반갑습니다. 한국AI투자센터 박태훈 전문가입니다. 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로 상승 마감해 주었고, 지수는 이제 전장보다 십오 점 오오 퍼센트, 영 점 오십이 퍼센트 오른 삼천이십이 점 이삼 포인트에 마감해 주었습니다. 그럼 금일은 어떤 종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거냐, 바로 팜스토리입니다. 일단 설명 전 중요 이슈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도 애그플레이션 공포 덮치나 기후변화에 따라서 세계 식량 가격 지수가 역대 최고치라는 소식인데, 이제 한국의 식량 자급률이 사십오 점 팔 퍼센트, 세계 오 위 수입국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까지 맞물려서 세계 곡물 생산량이 급감한 영향으로서 이제 우리가 먹는 소비자 식탁까지 인플레이션 우려가 치닫고 있고, 식량 자급률이 낮은 우리나라는 더욱 곡물 가격 상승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죠. 또 하나 이슈를 살펴볼 텐데, 이제 십 년 만에 애그플레이션 덮치나 또 이제 뭐 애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서 이런 기사가 또 하나 있습니다. 식량 가격 지수가 이제 백삼십 포인트로 이제 이천십일 년 이후 최대치라고 합니다. 뭐 라면을 튀길 때 사용하는 이제 팜유 가격까지 오르면서 우리가 흔히들 즐겨 먹는 식품 기업 이제 오뚜기가 지난 팔월 달에 십삼 년 만에 라면 값을 올렸고, 또 과자 제과 제품 쪽에서 해태제과와 롯데제과도 이제 식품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라서 과자값을 또 인상을 했습니다. 그럼 왜 팜스토리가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냐? 팜스토리는 일단 곡물 관련주입니다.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설명을 드릴 텐데, 홈페이지만 봐도 이제 곡물 사료류를 취급하는 것을 이렇게 딱 한눈에 알아볼 수 있죠. 배합사료, 양돈사육, 이제 도계 제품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이제 이십구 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는데, 어, 엘피씨의 도축 가공 능력 또한 위생과 규모면에서 경쟁력을, 어, 또 상당히 갖추고 있고, 어, 육가공 사업부의, 어, 경우 돼지 도축 두수 기준으로 이제 이천이십 년 시장 점유율이, 어, 삼 점 사육 퍼센트며 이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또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제 국제 원자재 가격 상승 배경 및 국내 경제 파급 영향 점검 보고서에 따르면 이제 밀, 옥수수, 대두, 식용, 작물 등 곡물 가격들이 인상함에 따라 이렇게 금일 시세가 강력하게 탄력을 받은 것이죠. 이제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업체이고, 일단 시가총액이 삼천사십이억 원의 회사입니다. 이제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유동 비율 같은 경우가 상당히 낮은데, 이제 변동폭을 크게 그려줄 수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이제 최대 주주는 이지홀딩스입니다. 어, 이지홀딩스도 마찬가지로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면서 배합 사료 및 사료 첨가제 사업을 영위하는 비슷한 동종의 기업입니다. 아, 그리고 일단 어, 이지홀딩스는 이엔이 인베스트먼트라는 자회사가 있는데 어, 전략적 투자자로 있는 이제 미국의 바이오 벤처기업 유보로 어, 파마슈티컬스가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로 이제 개발 중인 에이엔에이 공공일의 임상 topline 데이터 발표가 임박했다고 하면서 이제 지난 일월 코로나십구 치료제 때문에 어, 신약 개발사 아나 테라퓨틱스를 어, 인수한 바 있기 때문에 어, 이지홀딩스 주가와 밀접한 상관 관련도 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자, 그럼 일봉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일봉상 같은 경우에 이제 칠월 이십칠일 날 곡물가 어, 가격 인상 조짐이라는 그런 이슈로 인해서 한번 이렇게 큰 폭의 시세 어, 분출을 한번 이뤄줬던 이력이 있습니다. 이제 그 후로 어, 점점 추세가 꺾이면서 이제 오일 이평선을 어, 이탈해주고 이렇게 쭉 하향 추세로 계속 지지부진했던 모습인데, 어, 그리고 이제 구월 이십팔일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이지홀딩스가 최대 주주로서 이제 뭐 바이오 관련 임상 발표 시점에 따라서 임박했다는 소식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한번 달성해주고 이후에 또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큰 폭의 어, 상승폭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는 또 물론 어, 곡물 가격 상승이라는 이슈도 포함이 돼 있었었고요. 하지만 이제 그 뒤로 어, 실망 매물이 터져주면서 어, 자꾸 저항을 받으면서 어, 추세가 계속 꺾이면서 이렇게 급격하게 낙폭을 보여줬습니다. 어, 하지만 어제 백이십일 선에 어, 머물러 주면서 계속 이탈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그리고 곡물 상승이라는 또 이슈 하나 때문에 다시 큰 폭의 상승폭을 보여주죠. 어, 그 다음에 어, 계속 이렇게 저항에 부딪히면서 시세는 잠깐 주춤했으나 이제 금일 같은 경우 시장의 수급세와 맞물리면서 잇따르게 개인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힘으로 붙여주고 있고 지속해서 이제 큰 폭의 상승폭을 보여주었는데 분봉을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초에 이런 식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시세가 계속 올라가 주었죠. 어, 근데 삼천삼백팔십오 원에 도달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수직 낙하를 보여줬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계속 쭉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리뷰를 한번 드리자면 팜스토리 같은 경우는 어, 개인들에게 어, 많이 이렇게 노출이 돼 있던 상태이고 곡물 가격이라는 이슈로 인해서 시세의 큰 폭을 상승해줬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또 바이오 테마가 물려있기 때문에 여기에 개인들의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죠. 하지만 이제 매물대가 한번 출회되고 난 이후로 점점 상승폭을 다시 회복하지 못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낙폭을 출회시켜 금일 같은 경우는 이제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지만 종가는 이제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이 점을 한번 보자면 이 위 라인대에는 지금 매물대가 상당하게 많이 있고 삼천 원대 주가를 뚫어주지 못한다면 그 이상으로 추세가 상승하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이 구간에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빠르게 좀 현금 확보를 통해서 좀 관망세를 좀 유지한 다음에 어느 정도 시점이 저점을 다져줄 경우에서 한번 재매수 해봐도 된다고 생각되는 시점이고, 일단 이 매물대에 있는 분들께서는 이제 비중 축소하셔서 좀 리스크 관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주시는 방법이 좀 더 빠르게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팜스토리 분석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 또 꾸준하게 시장의 방향성을 봐드리는 이제 여러분들의 눈이 되어 드릴 테니까 내일도 열심히 집중하면서 잘 따라주시기 바라겠고요. 추가적인 정보와 브리핑을 통해 정보를 얻고 싶은 분들께서는 댓글 하단창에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체험 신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